모험가님이 하늘성에 가신 동안 전이에 대해 조사해봤어요. 전이는 동식물, 정령을 비롯하여 질병이나 귀신 등 존재하는 모든 것이 원래 있던 곳에서 벗어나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이에요. 원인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피해자는 셀 수 없이 많아요. 가장 유명한 전이 현상은 비명굴에 시로코라는 괴물이 나타났던 사건이에요. 시로코 이후로는 아직 전이로 인한 큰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지만 정말일까요? 그란 플로리스처럼 그저 알려지지 않은 게 아닐까요? 하늘성이 갑자기 나타난 이유가 혹시 아라드 곳곳에서 일어나는 전이와 관계가 있다면 어떤 위험이 생길지 알 수가 없네요.
음, 그런 조사를 했다니. 세리아 장하군. <laughs> 자, 가봅시다. 어, 어, 건어가 움직인다. 돌이 움직인다. 하하하 하. 에헤, 한번 써보고 싶었다는. <laughs> 아, 에, 에, 이, 한번 써보고 싶었다는. <laughs> 에헴. 많이 좋아졌다. 자, 이곳에 있는 인형들은 아주 오래된 마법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군요. 하지만 마법에 걸린 지 시간이 그렇게나 지났는데 침입자를 쫓아내라는 명령을 여전히 충실히 지키고 있어요. 긴 시간을 초월할 정도로 강력한 마법을 누가 걸어둔 것일까요? 모험가님이 먼저 하늘성에 가셨을 때 조사하려고 했지만 정보가 많이 남아있지 않더군요. 어디서 찾아보면 되려나. 어머, 모험가님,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다른 모험가일까요? 왠지 급해 보이는 목소리였어요. 혹시 위험한 상황에 빠진 게 아닐까요? 가보시지 않으겠어요? 얘 뭐 이렇게 질문이 많아. <laughs> 뭐 가, 네가 가라면 갈게 뭐. <laughs> 근데 무기는 뭐 안 줘? 언제까지 약한 무기를 써야 돼? 음, 봅시다. 오, 에어레이드? 하나 정도는 뭐 괜찮겠지. 리벤지도 하나. 삭삭삭, 사삭. 음, 지금 당장 이거 많은 건 필요 없다. 하, 하. 이거 왜? 아, 됐다. 됐다. 자, 갑시다. 어떤 트롤 모험가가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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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먹고. 자, 갑시다. 일렬로. <laughs> 어, 제국군인데 도와줘야 되나? 에이, 세리아 때문에 내가 도와준다. 내가 세리아 때문에 도와줬다. 응? 그, 괜찮으세요? 다친 데는 없나요? 아, 그, 괜찮아요. 으아, 죽는 줄 알았네. 고마워요. 우린 제국기사단 아이언울프 소속의 하급기사요. 당신들은 모험가인가요? 네, 저는 세리아라고 하고 이분은 저와 함께 오신 모험가분이세요. 어쩌다가 두 분이 이런 곳에 계시게 된 건가요? 인작이 욕심을 부리다가. 에, 너도 좋다고 했잖아. 승급하려면 공을 세워야 하니까 황녀님을 찾으면 한 번에 해결될 거라고 말한 주제에. 황녀님이요? 제국의 황녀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머, 바깥에서 못 들었어요? 모험가에게도 수색 요청을 하자고 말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여간 레니 걔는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실은 저희 황녀님이 하늘성 구경 오셨다가 말하기 부끄럽지만 실종되셨어요. 호위병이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음, 실종된 지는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이곳이 워낙 위험해서 대대적으로 수색 중입니다. 저희 하급기사라 음, 이곳까지 오면 안 되는데 공을 세울 욕심으로 왔다가 인형에게 잡혀버렸죠. 아, 명령 위반에 모험가에게 도움이나 받고 부당자님에게 엄청 혼날 거야. 그럼 그럼 혼나겠지. 다, 단장님!
뭔 소린가 싶어서 내려왔다가 다 들어버렸어. 의욕이 앞서는 건 좋지만 무단이탈은 중죄인 거 알고 있겠지? 자, 죄송합니다. 그렇게 기죽지는 말고 정말 죽이기야 하겠어? 아, 아니야. 어쩌면 죽일지도. 어쨌든 가라. 가. 아래층까지 가면 다른 녀석들이 있을 테니 얼른 내려가. 네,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참, 바빠 죽겠는데 말이야. 아차, 거기 뭔가 부하들을 도와줘서 고마워. 나는 반바슈테트, 아이언울프 기사단의 단장이다. 저 녀석들은 수련 중인 하급기사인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행동만 앞서서 아주 골치야. 반바슈테트. 비명굴의 시로카를 쓰러뜨린 사인의 웨폰 마스터 중 한 명인 그분이신가요? 응, 그렇기도 하지. 미안하지만 소개는 여기까지다. 황녀님이 하늘성에서 사라져서 말이야. 아, 다시 올라가 봐야 하거든. 여기까지 올 정도면 실력이 있는 것 같은데 도와주지 않겠어? 방해물이 너무 많아서 우리끼리 찾기 어렵거든. 오, 고마워. 이 위층은 통제 중이라 모험가는 갈 수 없지만 나랑 가면 괜찮아. 준비는 됐지? 그럼 가보자고. 아, 일방적으로 사람들이, 아. <laughs> 뭐? 거절할 생각도 없고. <laughs> 자, 또 스킬을 배워볼까요? 오, 오, 어. 저럴 때는 이 두 개만큼 쓸만한 애가 없죠. 자, 갑시다. 헤드샷. 쩔 받을까? 또 쩔 받아? 고고싱! 반몬 가라! 반몬 약하다. <laughs> 아, 아. 반몬 너무 약한데. 자, 보스! 보스다! 이거 정말 미치겠군. 도대체 어디로 가신 거지? 아, 이 하늘성 도대체 뭐하는 곳일까? 올라갈수록 별로 좋은 기분이 들지 않아. 기껏 억제해둔 기수가 나를 봐달라는 듯 우는 것 같아. 이 위에 대체 뭐가 있는 거지? 혹시 대마법진 때문에? 하지만 그럴 리는. 대마법진과 상관없을 것 같군. 여태까지 멀쩡하다가 여기에 오면 이상하니 하늘성 자체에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거겠지.
아, 이런 곳에도 행방불명이라니. 황녀님은 호의하는 입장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래도 이 층에 계신 건 확실할 테니. 뭔가 나는 이쪽으로 가볼 테니 그 아가씨와 함께 그쪽 방향으로 가죠. 황녀님은 아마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거야. 그럼 부탁한다. 그렇겠지. 황녀님 정도라 되면은 막 이쁘고 막 어? 세련되고 막 어? 간지난 옷 입고 그렇겠지? 응. 가봅시다. <laughs> 간지난 옷 하니까 생각나는데 너무 후줄근한가? 옷이? <laughs> 자, 가봅시다. 차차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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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 어, 어, 아. 이야! 여기에 황녀님 있어야 될 텐데. 어, 황녀님! 음, 이, 이, 이뻐? 황녀님, 이, 이, 이뻐? 아, 가만히 있어봐! <laughs> 황녀님, 괜찮으십니까? 아, 그럼요. 멀쩡해요. 그건 다행입니다만 도대체 왜 혼자 이런 곳까지 오신 겁니까? 저희 입장도 좀 생각해 주십시오. 바스테트 경이 너무 답답하게 구니까 제가 빠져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제 눈으로 제대로 봐야 저를 믿어주신 아바마님께 부끄럽지 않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다치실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운이 좋아서 무사하시지만 혹여나 다치기라도 한다면 아, 어쩔 뻔했습니까? 아, 알았어요, 알았어. 정말이지. 바스테트 경이라면 제 편에 되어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황녀님이 먼저 제 편이 되어주셔야 저도 황녀님의 고집을 들어드릴 마음이 생기지요. 아무튼 이곳은 공기가 좋지 않으니 일단 내려가도록 하시죠. 뭔가 별일 없으면 같이 나가자고. 아, 이건 아까 골렘이 떨어뜨린 건데 너 줄게. 원래는 우리가 갖고 가서 조사하는 게 맞겠지만 황녀님을 도와줬으니까. 아, 힘든 하루였다. 그거 저 들으라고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아시는군요. 한마디 덧붙이지 않아도 되어서 다행입니다. 재미없네요. 전이 흔적을 찾는 일에 저도 끼워주셨으면 괜히 시간 낭비하지 않고 서로 좋았을 텐데. 그건... 아, 왔군. 황녀님, 무시하셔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정말 어리석고 무모한 짓을 하셨습니다. 후, 잘못되는 모험은 평생의 경험이라잖아요?
표정이 느껴진다. <laughs> 저, 저 점점점의 표정이 느껴진다. 부단장, 수색 중단시키고 내 몫까지 황녀님께 잔소리 좀 해줘. 에, 바시테티경 두고 봐요. 네네, 기대하고 있도록 하지요. 뭔가 시간 되면 나 좀 보지 않겠어? 음, 네. 본의 아니게 제국한테 말려가지고 트롤 모으는 건 줄 알았는데 제국군에게 말려갖고, 아, 이렇게까지 깊이 관여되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뭐 황녀님 구했으니까 다 됐지 뭐. 네. <laughs> 던파 오리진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